아, 어떡해, 열 명 뽑아. 어떡하냐고. 음.
근데 너 너무 찍을 때마다 너무 옷이 너무 맨날 똑같은 거 아니야? 좀 심하게.
빨아서 입는 거야, 근데. <laughs> 아, 이거 하지 마, 그러면은. 빨아서 입고 있는 거야.
알았어.
언니 진짜 열심히 오래오래 해.
아, 정말 너무 감사하다. 아, 나 갑자기 좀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. 나 이제 유튜버야.
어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여섯 살짜리 꼬마애.
어.
얘가 날까, 얘가 날까.
아, 어린이날 선물 사는 거구나.
어.
너무 거한 거 사주는 거 아니야?
어, 하나밖에 없는데 뭐.
얘랑 뭐랑?
얘랑 얘랑 비슷하거든? 근데 카보도 좋아해.
내가 뭘 알아야지. 자이언트로다. 가격이 어떻게 차이 나는데?
만 원? 우리 때문에 이런 게 어딨어? 그냥 속 갖고 놀지 뭐. 놀이터에서.
잘 먹겠습니다. 어.
아, 에, 에어프라이기는 오븐에 돌려도 돼.
이게 뭔데? 어?
소금빵.
어, 이거 뭐야? 왜 주는 거야?
먹으라고 어머니가 진짜 가야지.
진짜?
응.
왜 언제 샀어?
가게 근처에서 맛있어서 산 거야.
아, 진짜?
응. 응, 맛있어, 진짜.
어, 잘 먹을게요.
밤식빵은 엄마들이야.
야, 잘 먹을게 뭐야? 어, 이것도 많은, 많은 것 같은데? 구워줘?
응?
근데 아빠 지금 좋아요 누른 거야? 인자한 부모님 이거에다가?
응? 뭘?
주작 현장.
저녁쯤? 너무 늦게는 안 올 거야. 사람 많네?
이거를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참기름 이렇게 부어서 주세요.
우와. 우와. 아, 참기름을 넣으라고?
어. 맛있지?
맛있다. 둘 다 좀 매력이 다르다.
응, 그러니까.
먹을 때는 양 적어, 적게 느껴졌는데 먹고 나니까 배부르네. 걸을 거야?
아니, 뭐, 뭐, 여기 버스 타도, 버스 타도 꽤 걸려.
진짜 딱 날씨 완전 푸릇푸릇 미쳐서 비 안 와서 너무 좋다.
음, 이거.
다 팔렸으면 딴 데 가면 되지.
자리는 없을 것 같은데 도넛 테이크아웃 할까?
어. 테이크아웃 하자. 클래식 시나몬 두 개랑 저거 먹자. 스트로베리.
어, 내가 위에 자리 있나 보고 갈까?
어.
여기 앞에 벤치에서.
앉아 있을 때가 있어.
어, 벤치 있잖아.
어, 그래.
열어?
응. 근데 우리 너무 비주얼적으로는 너무 평범한 걸로 산 거 아니야?
그래, 이런 게 맛있어.
그냥 아는 맛이라 더 맛있는 것 같아.
응. 너, 너가 좋아할 맛이야.
옛날 맛.
응.
호주 도넛 맞아? 이거 완전 그냥 한국 시장 도넛인데?
응. 너 근데 너 니스 갈 때 날씨 좋아?
어. 몰라.
야,
좋다.
일본도, 일본은 성우가 엄청 인기 많아서 성우들 <laughs> 콘서트를 한대.
<laughs> 몰라, 난.
그래갖고 그게 내가 그거 이따 보여줄게.
따라하는 거야, 너가?
어, 어. 아, 근데 그 원본을 보여주고 있어.
아, 알았어.
쿠키앤드 크림.
야, 저 우리 아이들 또 거의 그 뭐지? 김태리 리틀 포레스트?
영부터 십까지 외웠어. 어, 순, 순, 룽, 아, 아 잠깐 벌써 헷갈려. 순, 룽, 빼, 쌈, 시, 하.
잘하는데?
아, 진짜 기억 안 나.
야, 잘하는데?
잭, 아, 잠깐. สวัสดีค่ะ สวัสดี 아, สวัสดีค่ะ.
야, 잘하는데?
나 그 택시기사가 나한테 배웠냐고 물어봤어. 나한테 그 장음을 너무 잘한대. สวัสดีค่ะ ขอโทษค่ะ. 어제, 어제, 어제 공부한 게, 어, 근데 영어랑 바, 그게 똑같아.
아,
그 순서가 똑같아.
뭔가?
근데 영어로 쓰면 더 감정 없이 쓸 수 있어서 좋아.
내가 판단해줄게.
양배추 좋아.
과연 그 맛이 같을지. 맛있어? 응. 내 기억에 좀 매웠던 걸로 기억하는데.
응.
음. 뭔가 좀 후추 맛 나고 맛있지?
아, 맛있어. 응. 근데 나 여기 있는지도 몰랐는데 종종 오고 싶어. 지연이도 좋아할 맛인데?
오늘 왜 이렇게, 오늘 왜 이렇게 예뻐?
임실.
누룽지 오징어 순대.
어,
근데 데워서 먹어. 어, 내일 먹어.
아, 우와, 인절미야?
데워서 먹으면. 이거는 흑임자 인절미. 그거 만나제가 사오려고 그랬는데 문 닫아가지고.
맛있겠다. 나 불쌍하지. 응. 어, 카네이션 가져왔네. 결국 어버이날이 다 끝나고 집에 들어왔네. 내일 저기 그릭 요거트 살까? 아, 어디가? 카페 어디가? 몰라. 인생이야.
인생이요.
너도 가방 들고 왔네.
응. 아, 나 배 너무 아파. 먹을 수 있겠지? 여기 여기로 와.
잘 때는 저쪽으로 와.
베네딕트.
어, 베네딕트, 크랩 새우, 크림 바질, 포크벨리, 어, 차이티 라떼, 더티 차이 라떼, 아이스 아메리카노.
단호박 크림스.
어.
이거 가져가서 말아도 돼.
엄마 아빠 우리가 그 뭐냐 어버이날 용돈 줄게요. 근데 지금은 없어. <laughs> 집 가서 줄게.
여기.
어, 일단 여기 인출을 못했어.
어? 감사합니다.
어, 일단 기분.
그냥 주지 마. 니네 생일 때 안 줄게.
어?
니네 생일 때 안 줄게.
진짜?
아니 그래도 기분이지. 생일 똑같은 금액을 뭐 주고 받더라도 주는 거지.
그래, 그러니까. 그렇지.
나는 지금 기대하고 있어.
뭐?
내 생일날.
왜?
언니가 나한테 뭔가를 좀 큰 걸 주겠지 하고 기대하고 있어.
아, 얘가 나 사- 선글라스 사줬잖아.
어.
뭘 사줬지?
선글라스.
아,
내가 생로랑 선글라스 사줬잖아.
Give and take니까 줘야지.
나를 보고 뜯어먹고 싶냐? 이렇게 힘든 나를 보고?
넌 저기를 생각해야 돼. 쓸개.
아빠 이거 좀 걸어줘.
쓸개, 쓸개가 없기 때문에 피곤하면, 피곤하면 안 되고, 그다음에 음식, 음식 많이 먹으면 안 되고, 소화기능.
그게 영향이 있어?
얘는 드실 때 아, 새우살이랑 홍게살이 유자 소스에 같이 나오는 식사예요. 와사비랑 같이 드시면 되세요.
네.
나머지도 곧 준비해드리겠습니다.
아, 맛있겠다.
이건 안 먹어봤고 이건 먹어봤어.
이게 엄마가 고른 거지?
응.
아니, 붕어찜 먹고 싶지 않아?
붕어찜? 아우, 지금은 붕어찜이 아니야.
두 개로 먹어.
응?
우와.
네, 이거랑 따뜻한 아메리카노 두 잔 같이 포장할게요. 어.
아니 나는 괜찮은데 야, 나 어떡해.
어, 너무 너랑 찰떡이다.
응, 그러니까 진짜 웬일이니.
Black and white.
센스 있는 거 봐.
야, 드디어 내가 지금 여기서 네가 뭘 하면서 사는지를. <laughs> 근데 너무.
아니 너가 처음부터 이게 믿기지가 않네.
야, 사람들 이거 보고 좀 깜짝 놀라지 않아, 근데?
어, 다 놀라. 소스라쳐. <laughs> 특히 남자분들.
야, 이거 다 네 거야? 이런 장비 같은 거?
다 내 거야.
하나하나가 다 주옥 같아.
고맙다. 너 오니까 신난다, 신나.
잘 보고 갑니다. 어, 우리 십구 번인데? 십구 번? 어.
내 온라인 국룰은 반업이야.
아, 이십. 냉동실 말고 냉장고에 하루 정도 냅두는 거야.
아,
안 돼. 냉동실은 그게 저장이 안 돼. 그러면 당이 떨어진대.
그럼 찬밥을 먹어야 돼요?
그다음에 다시. 아니, 그 다음에 돌려서 먹으면 되지.
아, 그 과정에서 애가 당이 낮아지는 엄마 저녁에 냉장실에 넣어주세요.
어, 어, 그 과정에서 낮아지는 거야. 어,
트렌드스 혈당이야.
이라서.
근데 저혈당 시리즈 만들까?
왜냐면 살이 잘못 생각하고.
나 이 정도면 가정의학과를 갈 걸 그랬어.
가정의학과를 어떻게 가?
가정학과, 가정학과, 가정학, 가정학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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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그렇지. 어, 만점 맞은 적 있어요, 그 과목.
그러니까.
이건 뭐 마셔? 코코넛 우유.
근데 되게 다이어트 한다고 현미밥 싸오고서 이런 거를 사면 무슨 소용이야?
이거 먹으려고 적, 적게 먹는 거야.
그러니까 한 입만 마셔볼래?
아, 그리고 나 이따 오, 저녁까지 야근할 건데 좀 먹자.
그래.
갑자기 급발진. 밀크 먹고 잡곡빵 먹는 삶.